오천형이 있는 광주로 가기 위해서 용산역에 왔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KTX를 타러 갑니다. 제빠른 놈이네. 아, 광주 떨려달려 광주 가봤어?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아, 처음이야? 네. 태어나서 처음 가봐요. 나도 한, 한 5년 만에 가는 것 같은데. 어, 어. 가서 먹으셨어요. 5년 전에. 마지막에 간게 구별하러 갑니 공연하고 XO 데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뭐 브이로그 한거 같은데 KTX에 탑승을 했습니다 승객분들이 많네요 여기가 바로 한국의 KTX라는 기차인데또 이동합니다 혹시 이거 의자 못돌리냐 우리 마주보고 야, 이거 돌릴 수 있잖아 또 제가 이 분야의 전문가 돌릴 수 있어? 네 돌려나 봐요? 오 되네? 대박이다 아, 무릎 조여 야너 오늘 뭐, 멀미할 수 있어 와 진상이네 진상이네 진상 야 무릎 무릎 탔겠어 너무 불편해 사기겠네 이것도 약간 로망이잖아 여기 앞에 누구 타면은 그냥 앉히자 이거 진짜 한2 시간밖에 안가잖아 1시간 어, 2 시간도 어. 안 걸려. 아, 진짜. 1 시간. 한 시간. 50분? 진짜 바로. 어, <laughs> KTX. 구나 KTX. 한국. 의 KTX. 란는 한국. 고독을 즐기는 남자. 한국. 한국. 서 이제 내리고 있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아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오천이사는 광주에 오다니밥 먼저 빨리 먹어. 저희 뭐 먹으러 그럼, 가나요? 거기가 식당에서 그냥 여러 개밥타는 데어서 고상하고 닭도리탕하고 지리탕 일단 먹어야 나거든요. 지리탕. 지리네요. 시작을빨리했더라고 지리면... 오늘. 뭐 <laughs> 먹고 지리면 되겠다. 아 지린다. 그래서 일단 소변부터 닭도리탕. 지리고 싶은데. 아 소변. <웃음> 화장실 <웃음> 밑쪽에 있는데 아 그러면 식당 가. 가서 어디서 지리자? 네. 지리 택시 타고 20분 정도? 어? 없네? 그래서 그냥 갔다 오는 게나아 어, 어, 여기 화장실 <laughs> 밑쪽에 도 있는 거 아니야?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지리고 지리 먹으 <먹어. 웃음> 광주 택시를 타다니 바쁘네 광주 택 좋다 어떠세요? 기분이 광주 택시 뭔가 좀더 친근감이 있다 <laughs> 광주 많이 와 봤어? 오늘 두 번째, 오늘 이분이 두 번째 첫 번째는 왜요두 번째도 형네 스튜디오 오프샵 어. 아침에 너무 배고파서 아뭘 먹을까 하다가 아, 안돼몇 <laughs> 시에 일어났는데? 나... 나 11시 11시? 편안해 어. 저는 한 9시, 10시? 9시, 10시 여 아, 요즘 뭐 없어도 아침 7시에 계속 깨 어, 저도요 타잖아! 뭐 하냐? 아, 타잖아 아, 아, 와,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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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보쌈이 나왔습니다 음. 시작인가요? 유튜버 고선생모선본 그, 소감이 어때요? 어우 너무 맛있어 보이고요 일단 네. 이 김치가 미쳤을 아. 것 같아요 네네네저 어, 네, 모자라요 말을 해네두 개가 더 주시겠어요? 사장님 아. 맞습니다 모자라 보이는데 지금 나는 <laughs> 오늘 작정하고 왔더니 아니 난그 모자라, 아, 나 모, 모자라 보인다고 늘 모자라 보인다고 언제 시작한 거야? 어때? <laughs> 응 음, 네. 네. 빨리 시작했어 모산입니다 아 지리탕에 빨리 나와야 돼와 완전 해장이다 완전 해장 술 마셨어 아니술안 먹었는데 지금 술을 먹고 싶어 와와야 크게 한 마리 주셨네 요야 장난 아닌데 야 어? 정말 지리는걸요 와 <laughs> 근데 약간 이런 컨셉으로 가도 될것 같아요 셀프 케어. c 탕 진짜 s 리네요와 닭도리탕 와 i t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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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와, 아, 평상 맛. 어, 음. 백종원 선생님의 조카로서 좀 어. 약한 표현 아닌가요? 평상시에 먹어볼 수 없는 그런 맛. 아, 평상 그래서 평상, 평상 맛. 맛. 님 저도. 와. 강 아니야 강? 이거는 저수지 거야? 바다 아니야 바다? 한강이네. 한강이 여기까지 연결돼 있어? 광주에 놀러왔는데 오천형이 운동을 시키네요. 정말 힘듭니다. 오! 먹어질 뻔했어. 여기, 여기 이름이 뭐죠? 여기 그냥 편백숲이라고 부르고. 편백숲. 대학. 어때? 진짜 가관이다. 정말 자연이랑 가관이다, 진짜. 그 편백 숲에서 나오는 이런 향, 그런 향. 나 이게 그 정서적으로 되게 안정감을 준다 음, 어 지금 약간 안정감이 생겼어, 음. 진짜. 평야도 진짜 많이 불안해 보였는데. <웃음> <웃음> 아까 울기 일부직적이었거든요. 뚝 끝이네. 여기 여기서. 그러니까. 속상하긴 <laughs> 했었는데, 약간 마음의 치유가 되네. 광주 버스를 탔습니다. <laughs> 광주 시내. <laughs> 야제대로데 <이야> 호텔. 휘! <laughs> 광주의 하늘. 광주의 하늘입니다. 오늘 열릴 하시는 응. 상기되던데휘자 상기. 어. 저희는 지금. 응. 광주의 명물, 이게.. <laughs> <명물 웃음> 광주의 명소. 명물 아, 광주의 명물은 <laughs> 여기 오천. <laughs> 광주의 명소 무빈업 댄스 스튜디오의 명물 찾아겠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릴 <laughs> 거시는세요? <인상수의 러리> <laughs> <Glen> 야, 그거 말없아 안녕하세요. 호원이는 무빈업에서. 사진을 찍어주고 있습니다. 역시 그의 네, 인기는 오늘도 스타의 삶을 살고 있는 스타일 남은 너무 힘들다. 이거 아, 너무 신기해요. 얘들아 빨리 와 로메도. 아, 이게 저의 일상입니다. <laughs> 스타의 삶이라. 여러 명의 부탁에도 벌금 미소를 일치않는 우승을 몇번 하신 거예요? 5천 원 갖고 있네요. 야 트로피가 97개가 있네요. 아 벌써. 했어. 네. 광수의 명소 무비너 스튜디오에 왔습니다. 루비너 스튜디오의 바지, 네. 바지 사장 오천입니다. 루비너의 바지 사장 오천입니다. 무비너안 다니고 다른데 다닐 거야? 여기 안할 <아놀>. 거야? <또> <laughs> 첫째 내년은 갈비집. 갈비집. 두 번째는 삼겹살. 와세 번째는 그냥 숙소에서 배달 음식 이거죠. 아 갈비찜을 먹으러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놀람> 그리고 아 태현이가 섬유한 것도 안 찍었구나 학원에서. 뭐올때 이렇게 찍으려고 했대. 는 광주 커피를 마시러 왔습니다. 광피 진짜 열심히 한다. 동남생 너무 열심히 했는데 우태 씨. 네. 광주 커피 맛이 어때요? 광주커피는 평소에 맛볼 수 없는 맛 커피를 안 드시고 계신데? 말세요 <laughs> <laughs> <야, 웃음> <국물> <오케이. 웃음> 민주항쟁 마지막 버텼던 그 건물입니다 아... 그 어, 어, 이피박혀있는있는거야다 이거랑 야밤에 산보를 나왔습니다 산와 산보. <laughs> 카메라 한 번씩 <웃음> 봐주세요 <웃음> 여러분 이뭐 있어? 지인데요아 지붕이야? 어. 아시 네? 뭐하러 오셨어요? 아 여기 지금 저희 스판 버리고 왔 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얌얌 네. 야, 야근생각... 이제 서울로 돌아가는 기차를 타기 위해서 광주 홍정역으로 왔습니다. 할머님 길을 찾아드리는 우리 착한 평야입니다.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목소리> 드디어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 갑자기 비가 많이 와서 비에 흠뻑. 비를 쫄딱 맞고 왔어요. 이제 저는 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1박 2일간의 광주여행 즐거웠습니다.